대낮 도심 주택가에서 오토바이에 불을 질러 시민들을 놀라게 한 50대가 붙잡혔습니다. 단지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불을 질렀다고 하는데 이처럼 홧김에 저지르는 도심 속 방화는 자칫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문철진 기자입니다.
주택가 공원에서 한 남성이 주차된 오토바이를 쓰러뜨린 뒤 곧바로 라이터를 꺼내 불을 붙입니다. 새어나온 연료에 불이 옮겨 붙으면서 오토바이는 순식간에 잿더미가 되고 옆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까지 불길이 번집니다. 다행히 근처의 시민이 달려와 소화기로 불을 꺼 큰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주택가 한가운데서 벌어진 방화여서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.
옆에 보니까 차에 금방 불이 붙을 것 같아서 집에 가게에 있는 소화기 들고 와서 일단 한 대로 먼저 진화를 했는데.
불을 지른 남성은 57살 박모 씨. 단지 기분이 나빴다는 게 방화 이유였습니다. 박 씨는 CCTV에 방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덜미를 잡혔습니다.
현장 영상을 확인하니까 현장에서 어슬렁대고 있어 그 당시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에게 전화로 연락을 해서 현장에서 검거하게 된 것입니다.
지난 10일에도 창원의 한 주택가 모텔에서 30대 남성이 홧김에 불을 지르고 달아나는 등 잇따르는 도심 속 묻지마 방화에 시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. 경찰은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방화 사건을 막기 위해 수사를 한층 강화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.